정토삼부경 제십팔 편 관무량수경 두 번째 시간 염리예토 흔구정토. 왕사성의 비극으로 큰 괴로움에 빠진 위제희 부인은 간절히 부처님을 찾았습니다. 위제희 부인의 간청에 의해 부처님께서 출현하셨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큰 절망에 빠진 위제희 부인에게 어떤 구원의 가르침을 주셨을까요? 위제희 부인은 부처님을 뵙자 크게 감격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권력을 다투며 죽이는 이 세상이 너무나 싫다고 말씀하시며 이 세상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여쭈었습니다. 그러자 석가모니 부처님은 위제희 부인에게 시방세계의 모든 불국토의 모습을 다 보여주셨습니다. 자, 보라. 이렇게 훌륭한 불국토가 많이 있도다. 그런데 그대는 어디로 갈 것인가? 위제희 부인은 부처님께 모든 불국토가 다 청정하며 광명으로 가득 차 있지만 자신은 아미타 부처님이 계신 극락세계에 가서 태어나고 싶다고 말합니다. 위제희 부인의 선택입니다. 위제희 부인은 모든 불국토 중에서 아미타 부처님의 극락세계를 선택합니다. 정토신앙에서 염리예토 흔구정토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토를 싫어하며 떠나서 기꺼이 정토를 구한다는 뜻입니다. 법화경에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불타는 집에 비유합니다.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으로 활활 불타서 무너지는 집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법화경에는 이 불타는 집에서 재밌다고 놀고 있는 어리석은 아이들을 부처님께서 방편으로 구해냅니다. 위제희 부인은 왕사성의 비극을 통해 이 세상이 불타는 집이라는 것을 각성했습니다. 권력과 편안에 젖어 살 때는 몰랐지만 실상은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의 불타는 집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불타는 집에서 빠져나와야겠다고 생각합니다. 광경의 위제희 부인은 불타는 집에서 나와 극락정토를 기꺼이 구하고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광경은 위제희 부인을 통해 정토신앙의 발심은 염리예토 흥구정토에 있음을 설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불타는 집이라는 것에 눈떠서 어서 나와서 적극적으로 극락정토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정토신앙은 현실을 부정하는 나약한 불자들의 신앙이 아니라 현실을 똑바로 자각하고 깨어나 적극적인 구원의 길을 찾는 바른 불교 신앙입니다. 염리예토 흔구정토를 발원한 위제희 부인은 석가모니 부처님께 가르침을 청했습니다. 오직 원합니다, 세존이시여. 제게 극락세계와 아미타 부처님에 대해서 사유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고 제게 극락세계와 아미타 부처님을 올바로 명상하는 법을 가르쳐 주소서. 발원과 동시에 극락왕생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바른 수행의 길을 질문한 것입니다. 발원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수행을 통해 무엇을 해야 할지를 간절히 묻는 것입니다. 그 간절한 요청에 석가모니 부처님은 다음과 같이 호응하십니다. 그대는 아는가? 아미타 부처님의 국토는 여기서 멀지 않다. 그대는 마땅히 생각을 모아서 아미타 부처님의 국토인 극락정토를 관찰하여 극락정토에 태어날 업을 이루어야 한다. 아미타 부처님과 우리 사이에 존재하는 거리에 대해서 광경은 멀지 않다고 합니다. 위제희 부인처럼 간절한 염원을 갖고 희구한다면 멀지 않은 것은 진실일 것입니다. 마음을 모아서 극락정토를 관찰하는 것, 이것이 바로 관무량수의 의미입니다. 아미타 부처님과 극락세계를 관찰하는 것입니다. 마음속 관찰은 이미지 메이킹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극락을 이미지로 떠올리며 집중하고 간절히 극락왕생을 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광경에서는 열여섯 가지 관법이 말해집니다. 그런데 부처님은 열여섯 가지 관법을 닦기 전에 먼저 다음의 세 가지 바른 정업을 닦으라고 하십니다. 나는 이제 그대를 위하여 널리 비유들을 설할 것이며 또한 미래의 모든 범부들이 정업을 닦아서 서방의 극락국토에 태어나게 할 것이다. 저 나라에 태어나고자 하는 자는 마땅히 세 가지 복을 닦아야 한다. 첫째는 부모님을 효도로서 봉양하고 스승을 받들어 모시며 자비로운 마음으로 살생하지 않고 열 가지 선업을 닦는 것이다. 둘째는 삼귀를 받아지니고 바른 계율을 다 갖추며 행동거지의 바른 규범을 범해서는 아니 된다.
셋째는 보리심을 바라고서 인과를 깊이 믿고 대승경전을 독송하며 염불하도록 수행자를 권진해야 한다. 이러한 세 가지를 정업이란다. 이 세 가지 정업을 닦음으로써 얻어지는 복을 삼복이라고 합니다. 정토신앙에서는 각각 세복, 계복, 행복이라고 합니다. 첫째 세복은 세간의 도덕을 지킴으로써 얻어지는 복이고, 둘째 계복은 계율을 지킴으로써 얻어지는 복이며, 셋째 행복은 대승경전을 독송하고 염불과 전법을 행함으로써 얻어지는 복입니다. 재밌는 것은 첫 번째 세복입니다. 출세간의 불교라고 하지만 그 첫걸음에 세상을 살면서 부모, 부부, 친구, 사회관계에서 관계에 맞는 법도를 잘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다음 생의 극락왕생을 위한 염불의 행복만 짓고자 하고 현재 일상을 살면서 지켜야 할 세복을 무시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일상과 현실과 관계를 소홀히 하는 데서 오는 수많은 장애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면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나는 사태가 발생합니다. 부처님의 이 가르침을 잘 새겨서 세복의 가치를 알고 세복을 잘 지켜나갈 때 일상과 수행의 조화 속에서 튼실한 극락왕생의 행복의 길을 갈 수 있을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